아, 안녕하세요. 저는 정헬레나고요. 저는 오늘 PM 인터내셔널 보상 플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되었습니다. PM 보상 플랜을 일단 설명하기 전에 저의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뉴욕에 사는 어린 두 아이의 엄마로 풀타임 간호사로 일하며 열심히 PM 사업을 하고 있는 사업자고요. 저는 이 PM 사업을 하게 된 이유는 가족을 위해서 하게 된 이유가 가장 큽니다. 가족을 위해서 언제든지 같이 있어줄 수 있는 엄마, 아내, 그리고 딸이 되어주고 싶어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한 이 사업이 시간과 공간적 제약 없이 소득을 만들고 현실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를 얻게 해줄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큰 메리트를 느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상 플랜에 대해서 들어가 볼게요. 혹시 여러분들 passive income과 active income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passive income과 active income을 제가 처음 들었을 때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태에서 들었는데 이 passive income이 줄 수 있는 그 benefit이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부동산이나 보험 등 시스템을 가질 수 있는 일을 해볼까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갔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듯이 passive income은 노동을 하지 않고 내가 얻을 수 있는 수동소득, 그리고 간접소득이라고 하죠. 그래서 만약에 은행에 돈을 넣어놓고 그거에 대한 이자를 받으시거나, 그리고 투자를 하셔서 그거에 대한 배당금을 받으시거나, 그리고 임대료 등을 받으시는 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ctive income은 노동과 근로를 통해 얻는 적극 소득으로 내가 시간과 기술과 나의 노동력을 써서 일해야지만 벌어질 수 있는 소득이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직장 아니면 자영업을 예시로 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은 6가지 PM만 가지고 있는 보너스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직추 보너스예요. 직추 보너스는 first line 아니면 full 보너스가 있고요. 그런데 저희 PM은 먹다 보면 너무 어, 제품이 좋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쉽게 전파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추천을 했을 때 10% 보너스를 받으시는 게 직추 보너스고요. 두 번째 6레벨 보너스가 있어요. 6레벨 보너스는 본인이 매니저 직급이 되었을 때 밑으로 생기는 사업자들의 3%에서 5%의 보너스를 additionally 받으실 수 있는 거고, 세 번째 리더십 보너스는 직급에 따라서 2%에서 21%를 무한대로 지급받으실 수 있는 보너스고요. 빠른 승급 보너스는 회사에서 정해준 기한 안에 승급을 하셔서 직급을 이뤄내시게 되었을 때 따로 주는 cash 보너스입니다. 그리고 다른 회사에서는 잘 볼 수 없는 car 보너스와 여행 보너스가 있습니다. 이 두 개도 초기 사업자들 분들부터 받으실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 이 보상 플랜은 여기 보시듯이 프랑크푸르트 고등법원에서 보상 플랜의 적법성을 검증받은 보상이고요. 이 말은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이 보상 플랜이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 보상 플랜이 자주 바뀌고 또 사업자들이 그때마다 다시 배우고 전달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PM은 이 보상 플랜을 바꾸려면 모든 사업자들에게 사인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우리 사업자들이 정말로 믿고 신뢰하고 열심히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어주는 보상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직접 추천 보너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직접 추천 보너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10% 내가 직접 판매를 하고 유통을 했을 때 받으실 수 있는 보너스인데요. 저는 처음에 여기서 정말 메리트를 느꼈어요. 왜냐면 이것만 제가 이해를 했거든요. 처음 들었을 때. 왜냐하면 미국은 referral link를 따라서 들어가면 주는 보너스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라쿠텐이라고 있는데 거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나이키에 들어가면 뭐 3%에서 5% 이렇게 적립금을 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10%를 항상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10%나 준다는 거에 굉장히 오, 10%를 주는구나 라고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auto ship. PM 인터내셔널 보상 플랜을 이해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이해하셔야 될 것이 auto ship이라는 개념이에요. Auto ship은 3개월 약정 정기 구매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회원가입을 하셨을 때 기본으로 드셔야 하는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그리고 액티바이즈 이렇게 세 개를 auto ship을 여시면 첫 달에 3개월치의 물건이 한꺼번에 옵니다. 얼마나 회사가 이 물건에 자신감이 있으면 3개월치를 한꺼번에 줄까요? 다른 회사에서는 보통 한 달씩씩 주고 돈도 한 달씩 나가겠죠. 근데 여기는 조금 다릅니다. 이 시스템을 회사에서 만들어준 것이에요. 그래서 첫 달에 3개월치 물건이 다 오고 첫 달에는 100불 80에 shipping에 tax가 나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2개월 차에는 돈만 나갑니다. 물건은 이미 왔으니까요. 돈만 100불 80이 3개월에 걸쳐서 나가게 되고요. 액티바이즈는 따로 두 개를 더 추가를 하셔서 총 3개월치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4개월 차가 되면 다시 automatically 취소하시지 않는 이상 renew가 되실 거고요. Auto ship은 제품 변경과 add도 됩니다.
그래서 이 auto ship을 받았을 때 한 달치씩 사셨을 때보다 10% 할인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다른 사람에게 추천했을 때 받으실 수 있는 직추 보너스 10%도 그 위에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PM은 제품 프로모션도 꽤나 나오는데요. 이 auto ship을 열어 놓으신 분에 한해서만 프로모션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auto ship은 다른 subscription 서비스, 예를 들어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이런 것처럼 달달이 돈이 나가고 서비스를 자동으로 받는 소비자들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많은 subscription 서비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정기 구독 서비스를, 그 구독료를 내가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정말 기분이 좋겠죠. 좋은 제품을 소개해서 auto ship을 연다면 그 구독료 10%가 나의 개런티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직접 추천 보너스죠. 이 직추 보너스는 무제한인데요. 내가 소개한 사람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마다 그 10%를 받게 되십니다. 예를 들어 auto ship 5명이, 여기 4명인데요. 5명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매니저 패스와 유지가 매달 자동으로 되게 되시고 그 auto ship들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쌓여서 소득이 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이 이번 달이 9월 달이죠. 9월 달에 내가 5명을 했다고 칩시다. 내가 5명에게 전달을 했어요. 근데 10월에는 내가 몸이 좀 안 좋거나 뭐 가족의 일이 있거나 이래서 아무에게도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11월 달에 다시 5명에게 전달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총 3개월 동안 내가 몇 명에게 전달한 것이 쌓여 있을까요? 총 10명이 쌓여 있겠죠. 그 10명이 쌓인 것이 계속 3개월, 3개월, 3개월마다 쭉쭉쭉 쌓여서 이 소득을 안정적으로 매니저 자동 유지도 되면서 소득을 더 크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 다음은, 아이고, 이거 안 나오네. 매니저 팩인데요. 매니저 팩은 6개월치를 어, 한꺼번에 구매하시는 거예요. 이 매니저 팩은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평생 유통권을 가지실 수 있는 세트입니다. 이거는 일시불로 한 번에 6개월을 받으시는데 그 다음 달부터는 auto ship이 자동으로 시작이 되세요. 미국은 액티바이저랑 액티 세럼 하나가 free로 오게 되고요. 보통 PM은 제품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좋아서 혼자만 먹지 않으세요. 저도 저부터 먹고 남편도 먹고 엄마 아빠 먹고 동생 부부까지 다 같이 먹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 다 같이 먹는 시간이 정말 짧았어요. 일주일 안에 그 모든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이 6개월 팩을 산 게 너무나도 다행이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모자르지 않게 6개월치를 사서 먹었죠.
다음은 그러면 이 매니저는 어떻게 되고 그 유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섯 가지 패스와 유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매니저 팩, 방금 말씀드렸던 매니저 팩을 구매하시는 건데요. 매니저 팩 구매를 하시면 바로 매니저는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달에 다시 매니저 유지를 하시려면 autoship이 이미 열려 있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유지를 하셔야 되세요. 두 번째는 내가 600포인트를 제품을 사 드시면 매니저 패스와 유지가 되십니다. 세 번째는 내가 autoship을 가진 상태에서 매니저 팩, 방금 말씀드린 거 두 명을 sign up 하셨을 때 매니저 패스와 유지가 되시고요. 네 번째는 내가 autoship을 갖고 내가 전달한 autoship 사람들이 다섯 명이 있을 때 매니저 패스와 유지가 가능하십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autoship을 열고 나 포함 전체 그룹, 그러니까 그냥 팀 파트너죠. 그냥 사드시는 분들 1200포인트가 모이시면 매니저 패스와 유지가 됩니다. 여기는 매니저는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가 여기 별표를 쳐놨죠. 제일 가장 좋은 방법은 4번입니다. 왜냐하면 이 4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 autoship들이 3개월 이상 유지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 유지가 되었을 때 내가 3개월 이상 매니저 패스와 유지를 당연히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분들도 다른 분들에게 소개를 하시게 될 거예요. PM은 그런 사업이니까요. 그 다음에는 6레벨 보너스. 요거는 직급에 따라서 주어지는 보너스들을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 건데요. 6레벨 보너스는 평생 유통권을 가진 매니저가 기준이에요. 요 분이 이제 매니저죠. 여기도 매니저가 있고요. 매니저의 를 기준으로 6레벨까지 주는 보너스인데요. 1레벨, 2레벨, 3레벨, 4레벨, 5레벨, 6레벨 이렇게 퍼센티지가 나눠지고요. 요거는 이렇게 직급이 매니저, 세일즈 매니저, 마케팅 매니저 이렇게 쭉쭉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6레벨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한 매니저가 이제 독립된 프랜차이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프랜차이즈는 본사만 로열티를 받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PM은 그 프랜차이즈 사업자도 로열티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밑에 autoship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분들 중에 만약에 매니저를 한 명을 배출을 하시게 되시면 그 매니저까지가 저에게 1레벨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매니저로 인해서 그 밑으로 발생되는 산하의 소비자들이 2레벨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그 사업자 밑에 내가 모르는 소비자들 것까지 해서 정해진 로열티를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6레벨 보너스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6레벨 보너스로 이미, 죄송합니다. 다시 돌아갈게요. 6레벨 보너스에서 이미 레버리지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1레벨에서 5명을 소개하고 2레벨에서 또 5명을 소개한다고 하면 이게 5 플러스 5가 아니라 5 곱하기 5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곱수로 쭉쭉쭉쭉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로열티만 받는다고 하면 조금 아쉽죠. 하나 더 뭐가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그 다음은 리더십 보너스입니다. 리더십 보너스는 2%에서 21%까지, 이거는 무한대예요. 무한대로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파란 글씨로 제가 여기다가 여기 서클 해놓은 게 보이실 거예요. 요게 리더십 보너스예요. 그래서 리더십 보너스는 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레벨인데 SM이라고 세일즈 매니저거든요. 근데 요것도 굉장히 쉽게 이루실 수 있는 초기 사업자예요. 여기부터도 준다는 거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네, 제가 만약에 GPT라고 하면 GPT는 20%의 개런티를 받으실 수 있는 직급입니다. 제 밑에 뭐 이렇게 다른 직급의 리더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 중에 IMM이 있다고 하면 IMM은 9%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IMM이 9%를 가져가기 때문에 20%에서 9%를 빼면 11%의 개런티를 제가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개런티이기도 하지만 회사의 지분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회사가 이렇게 지분을 막 나눠주겠습니까? 그래서 다음 또 예를 들어드리면 마케팅 매니저, MM이 있죠. MM은 5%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20%에서 5% MM이 가져가는 것을 빼면 제가 받을 수 있는 것은 15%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6레벨 보너스 정해진 개런티에서 요 무한대로 그러니까 정해져 있지만 내가 하는 만큼 받을 수 있는 리더십 보너스가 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같은 직급이 있으면 그거는 0%가 됩니다. 왜냐면 둘이 같은 팀이지만 같은 다른 사람들에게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초기 사업자가 엄청 즐겁게 사업을 하실 수 있게 리스크는 좀 줄여주고 보상은 여러 가지 방면으로 많이 주는 게 PM 인터내셔널입니다. 그래서 저보다 먼저 빨리 시작하신 분들도 또는 저랑 같이 시작하신 분들도 저보다도 더 많이 버실 수 있고 승급도 더 빨리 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공평하죠. 열심히 한 사람에게 더 많이 주는 이 시스템 너무 좋지 않나요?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끝이 아니라 그 다음은 빠른 승급 보너스가 있습니다. 빠른 승급 보너스는 가입하시고 나서 매니저 패스를 빠르게 하시고 전략적으로 내가 포인트를 얼마나 해야겠다 목표를 두시고 그 스폰서 사장님과 함께 잘 이뤄내실 수 있는 cash 보너스인데요. 요거는 가입하고 30일 이내 12개월 안에 한 번 더 달성하시면 직급에 따라 요렇게 cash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이 올라가도 계속 있습니다. 가입하고 3개월 이내 또 12개월 안에 한 번 더 BP를 달성하시면 1250불, 6개월 이내 EBP 달성하시면 2500 이런 식으로. 근데 처음 가입하셨을 때 가장 빠르게 승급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처음 가입하실 때 저희 해강그룹에서 하는 해다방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걸로 가입을 하시게 되시면 이것저것 경험해보고 싶고 이것저것 먹어보고 싶으셔서 포인트들이 많이 쌓여요. 그러면 그렇게 쌓이게 됐을 때 제일 큰 기회로 전략적으로 목표를 하셔서 포인트를 달성을 하시면 이 빠른 승급 보너스도 바로바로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카 보너스. 혹시 여러분 자동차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여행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 <laughs> 자동차도 뭐 남편이 더 좋아하기도 하고요. 근데 저랑 남편은 너무 바빠서 스케줄을 맞춰서 여행을 가는 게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PM을 시작하면서 여행 보너스를 보고 카 보너스도 보고 아, 이 차를 타고 내가 사업도 하고 다른데 여행도 꼭 가보고 싶다. 남편이랑 갈 수 있는 여행도 있거든요. 그 여행도 가고 싶다. 이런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카보너스는 설명드리면 IMM 초기 사업자죠. 아까 별표 있었던 그 IMM 직급인데요. 그 IMM 직급부터 130불 해서 달달이 나옵니다. 이 달달이 나오는 것은 12개월간 누적하실 수 있고요. 그 누적된 거를 down payment에 쓰실 수 있어요. 차를 뽑으실 때. 그리고 이 PM 스티커를 붙인 본인의 명의의 자동차를 뽑으시는 거고요. 5년 이내에 출고된 까만색 차로 출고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BMW를 꼭 타보고 싶어요. <laughs> 까만 BMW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여행 보너스. 솔직히 시간과 여유가 없어서 돈도 그렇고 유럽 여행을 가기가 너무 힘들죠. 저도 유럽 여행 아직 안 가봤어요. 그런데 PM은 1년에 4번 또는 그 이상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여행이 유럽 베이스고요. 보통 타사 마케팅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여행을 가려면 굉장히 높은 직급이 돼야지 갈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PM은 초기 직급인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IMM부터 가실 수 있고요. 이 IMM부터 가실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인센티브 투어죠. 요거는 독일 인근 유럽 국가 여행 가실 수 있는 전년도 11월부터 2월까지 하셨을 때 매년 6월에 일주일 동안 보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BP Winter 리더십 투어. 매년 12월 약 4일 동안 트레이닝도 시켜드리고 크리스마스 파티도 하네요. 최초 조건은 당해 8에서 10월 중 두 번 이상 BP 이상 직급 달성자들이 가실 수 있는 여행이고요. 세 번째는 BP 월드 투어. 저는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들어봤을 때 이 BP 월드 투어가 가장 호화스럽고 가장 재밌는 여행이라고 들었어요. 정말 가보고 싶네요. 여기 써져 있듯이 가장 환상적인 드림 투어. 그리고 여행지가 매년 다르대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어디로 가는지 아직 모르지만 그래도 목표로 하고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BPT 인정식 그리고 에이펙 회의. 이것도 1년에 두 번 이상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은 상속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미국은 좀 상속에 대해서 좀 열려 있죠, 사람들이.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미국은 이제 이 상속을 이루기 위해서 좀 부자들은 보험도 들어놓고, 부동산도 상속해 주려고 하고, 미리 변호사도 사서 will이라는 것도 써놓죠. 그런데 이 PM 인터내셔널은 이 상속에 대해서도 생각을 한다는 거죠. 내가 만약에 어느 날 죽었을 때 이 내가 쌓아놓은 그 시스템들을 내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다니는 직장은 제가 그만두면 어떻게 되죠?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내가 그만두는 것과 동시에 보험도 끊기고 내 주급도 들어오지 않죠. 그리고 만약에 펜션이라는 그걸 받고 싶다면 20년 이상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것도 어, 진짜 뼈와 살을 깎아서 일을 해야겠죠. 그런데 이 PM 인터내셔널은 이 상속이라는 거에 너무나도 제가 개- 어, 되게 메리트를 느꼈어요. 왜냐면 저는 아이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이 있으신 분들은 보험도 많이 들어놓고 하실 텐데 보험은 저희가 돈을 내는 거잖아요. 매달 돈을 내서 그 돈이 쌓여서 그 돈이 돈을 굴러가게 한다. 이렇게 해서 보험을 설명을 해주시는데 우리 PM은 제가 돈을 벌죠. 돈을 벌면서 내가 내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상들을 쭉 설명을 해드렸는데 처음에는 한 번에 다 들으시고도 다 이해 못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또한 제가 말을 조금 더 빨리 했을 수도 있고요. 이 보상을 들으시고 이 사업을 하면 어떤 이득이 있는지 그 큰 가능성과 비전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회사는 유럽에서는 30년 이상 된 탄탄한 회사이고 한국에서는 건강식품 시장에서 1위를 지금 차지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은 아직 땅덩이가 넓은, 정말 넓죠. 정말 넓은데 정말 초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발굴하는 대로 정말로 커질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물건 파셔야 되겠죠. 물건을 파시게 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사업을 그냥 되는 대로 또는 나누는 대로 그냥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두고 팀과 스폰서와 함께 이 보상을 잘 이해하시고 같이 또 한번 풀어보시면서 어, 내가 어떤 목표를 잡아야 하는지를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사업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스템에 들어와서 팀으로 하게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시스템에 들어오셔서 copy and paste를 잘 하시고 이미 그룹에 계신 성공하신 그룹장님들이 많으세요. 그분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참여하시고 따라하시면 분명히 성공하시게 될 거예요. 사람에게는 어떤 큰 기회나 타이밍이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고 하죠. 여기에 시간 내셔 오셔서 저의 보상 플랜을 들어주신 것만으로도 그 기회를 잡으실 준비가 되신 분들입니다. 꼭 이것이 본인의 타이밍 것을 아시고 꽉 잡으셔서 같이 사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보상 플랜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